우리가 계속해서 민수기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시점에서부터 가나안에 입성하기 직전까지 이 40년 광야의 여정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긴 본문 말씀을 읽으셨는데 2절 말씀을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여정을 기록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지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일을 하게 하신 특별한 목적이 있다는 그런 뜻도 됩니다. 그 몇 가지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짧게 묵상해 볼 텐데, 먼저 지난 40년 동안 있었던 이스라엘의 반목의 역사를 돌아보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40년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거기에는 하나님에 대한 배신과 불평, 원망, 또 우상 숭배하는 죄악들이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출발지는 애굽이죠. 그리고 최종 수경지는 모압 평지입니다. 이 거리는 불과 일주일이면 주파할 수 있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40년이 걸렸습니다. 성경에는 그 이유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광야길을 40년 동안 헤매야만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노정은 사실 우리 인생을 예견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류의 시조인 아담이 범죄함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당한 인간은 그 추방당한 에덴 동산을 회복하기 위해서 세상을 끊임없이 유리하는 그런 자가 되지 않습니까? 더욱이 이러한 여정 중에서도 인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뉘우치고 회개하기보다는 도리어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져 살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변함이 없었던 것처럼 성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려는 그 계획 또한 변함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인도에는 한 가지 요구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땅의 나그네 인생을 통해서 자신의 허물을 깊이 인식하고 회개하는 것.
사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나긴 40년 세월 동안 자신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깊이 뉘우치며 때마다 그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채찍질 당하고 책망당하고 또 고통당하고 했지만 그때마다 그 순간마다 그래도 감사한 건 뭐였어요? 뉘우치고 회개했다는 거죠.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나갔을 때 마침내 목적지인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삶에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먼저 하나님 앞에 내가 죄된 것은 없었는가? 현재도 마찬가지죠. 죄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통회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교육하시기 위해서였죠. 여기 오늘 본문에는 모두 41개의 수경지가 나옵니다. 단순히 지명을 열거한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죠. 그 수경지마다 거기에 뭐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고난과 갈등, 눈물, 은혜의 체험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러한 수경지를 갖다가 되새기게 하신 것은 그러한 어떤 수경지에서의 체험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인식시키는 산교육의 체험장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40년 광야의 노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고 또 여러 범죄함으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행하신 여러 가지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더욱더 큰 환난과 어려움에 있어서 가나안에 입성하면 얼마나 큰 어려움 전쟁들이 있겠습니까? 그런 환난과 전쟁과 맞서 싸울 수 있도록 그들을 연단하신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다 갖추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행하신 놀라운 은혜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어떤 분들은 인생 전체가 가시발길 인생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고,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험난하고 어렵고 힘들까 단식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깨닫지 못하면 탄식과 원망으로 다 불평으로 한숨으로 끝나는 거죠. 인생을 그렇게 하다가 마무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기쁘신 섭리와 깨닫는 섭리와 계획을 깨닫는 사람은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하나님 밖에 믿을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매달리게 만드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육시키시는 거구나. 그렇게 깨닫죠. 그리고 그것에 도리어 감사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주어진 삶의 어떤 고난의 순간이 닥쳐오면 어떤 생각부터 합니까? 나에게 닥쳐온 고난, 고통의 시간들 통해서 이것을 통해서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있는 자리에서 도리어 원망, 탄식, 한숨을 거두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만이 인간 생존의 근거임을 다 보여주시기 위해서 여기 말씀을 이렇게 보면 여기 나온 지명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그곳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고 길도 없고 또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필수품조차도 마련되어 있지 않은 광야였다는 사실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에서 단 한 사람도 갈증과 굶주림 또는 추위로 인해서 죽은 사람 없다는 사실, 불순종으로 징계받아서 죽은 사람은 있어도 그렇게 굶어 죽거나 또 추위로 인해서 죽은 그런 사람들 없다는 거 우리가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존시켜 주시기 위한 놀라운 보호와 인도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내 능력 가지고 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의식하지 못했을지라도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다 있었습니다. 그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이죠. 은혜를 아는 사람은 그래서 현재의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늘 머리 숙여 감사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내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존의 근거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깨닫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의 순간 또 시간, 환경들이 어떠합니까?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답답한 환경 중에 있을지라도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 갖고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고 소망으로 살고 은혜로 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과거의 시간들을 돌아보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지나온 과거를 다 돌아보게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과거라고 하는 것은 다 그런 거죠. 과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과거에 발목 잡혀 사는 사람이 있고 과거를 발판으로 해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사람이 있죠. 잊어버리고 싶은, 떠올리고 싶지 않은 험난하고 외롭고 아픈 기억만 남아있는 과거라 할지라도 여러분 깊이 있게 돌아보면 그 속에서 지난날의 나의 과오를 발견하게 되고 또 오늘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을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거의 경험들을 발판으로 삼아서 앞날의 다짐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지나온 과거란 망각하고 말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꺼내어 돌아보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사는 데 필요한 지혜의 어떤 보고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지나온 과거들이 또 현재의 고통과 답답한 현실들이 그렇게 우리의 미래를 밝혀주고 또 진일보시키는 놀라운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이 하루도 앞날을 바라보십시오. 지나온 삶을 돌아보되 앞날을 계획하십시오. 그것을 발판으로, 그리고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더욱더 굳건하게 의지하고 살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